요즘 왜 이렇게 더워? 괜히 짜증나고 잠도 안 와. 혹시 주변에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이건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니라 여성에게 찾아오는 갱년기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갱년기란? 갱년기는 보통 40대에서 50대 여성에게 찾아오며 난소 기능이 떨어지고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몸과 마음이 함께 변화하는 시기예요. 즉, 폐경을 준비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죠. 대표 증상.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안면홍조, 얼굴이 갑자기 달아오르고 열이 오르는 증상, 발한 자는 동안 식은땀이 나는 현상, 불면증, 열감 때문에 잠이 안 오는 증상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피로, 우울감, 생리불순, 기억력 저하, 체중 증가, 피부 탄력 저하 등 여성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신호들이죠. 원인과 주의점. 이 모든 변화는 에스트로겐 감소가 원인입니다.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체온 조절이 어렵고 감정 기복도 커지게 되죠. 이 시기를 그냥 지나치면 우울증, 불면, 골다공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관리법. 갱년기를 잘 넘기려면 1. 규칙적인 운동, 2. 균형 잡힌 식단, 3. 충분한 수면이 필수입니다. 또 두부콩 아마씨처럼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스스로를 돌봐주세요. 여성의 건강, 지금이 바로 골든타임입니다.